자, 한때요, 전국에서 이 배달 기사 중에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린다고 언론에도 많이 보도됐던 전윤배라는 이 41살 먹은 젊은이가 교통사고를 당해 치료받다가 결국 숨졌습니다. 자, 인천 연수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7월 31일 연수 송도도로에서 이 전씨의 오토바이가 시내버스에 치였고 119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져서 한 달가량 치료를 받았는데 8월 25일 오후 11시쯤 숨졌다는 거예요. 이 전윤배 씨는 배달업계의 전설적인 인물로 배달 대행 플랫폼 바로고가 펴낸 2022년 딜리버리 리포트에서 한 해 가장 많은 배달 실적을 올린 배달 기사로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SBS 생활의 달인에도 나와가지고 또 자기 유튜브에서 월 수익 1200만 원을 올리는 전국 1위 수익 기사로 소개가 돼서 유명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인터뷰에서 수익 1위를 달성한 비결에 대해 단순히 주문을 많이 가져오는 것보다 지금 있는 위치에서 근처 지역에 이 두 개, 세 개씩 배차를 묶어서 한꺼번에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게 주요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래서 고객 요청을 꼼꼼히 살피는 걸 최우선으로 했고, 그래서 직업 정신이 있어야 된다라고도 말했는데, 그래서 이 전씨가, 이런 전설의 전씨가 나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싶다 이랬는데 결국 결과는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자, 열심히 살았는데 끝이 참으로 허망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정하게 어떻게 보면 불편한 진실을 보여주는 사건일 수도 있어요. 전국 1위 배달에서 한 달 1200만 원을 벌려면, 자, 1년에 얼마를 법니까? 1억 한 4, 5천을 벌어야 돼요. 자, 그러려면 배달을 얼마나 열심히 다녀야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시간과 자기 목숨을 갉아먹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자, 두 발로 달리는 차는 네 발로 가는 자동차보다 훨씬 위험하죠. 그리고 이 도심의 복잡한 구석구석을 갖다가 비집고 가야 되고, 교통법규를 다 지키고 천천히 배달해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지요. 그래서 배달기사 상당수가 몇 년 안에 크게 다친다라는 부분, 배달이 결코 안정적으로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다.
결국은 자기 목숨 갉아먹고 몸 갉아먹고 반짝하다가 끝나는 직업이다라는 부분을 전윤배 씨의 죽음에서 우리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요즘 젊은 애들이 식당에 일하다가도 배달하는 게 낫다, 자영업 하다가도 배달하는 게 낫다, 그래서 알바하는 것보다 배달하는 게 낫다고요. 이 배달이 무슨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 뭐 대단한 트렌드에 따라가는 양 너나 할 것 없이 배달 기사로 몰려들었어요. 그래서 배달하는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뭐 공식적으로는 한 50만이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훨씬 많은 한 7, 80만 명이 배달업계에 종사하는 걸로 보여요. 그런데 이들을 절반이요, 교통사고를 경험했고 또 빨리빨리 배달을 해달라는 재촉이 교통사고를 확률을 대폭 높였다라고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고용노동부가 배민라이더스, 쿠팡이츠, 바로고, 생각대로, 부렁, 수표, 히어로 등 6개 배달 플랫폼 업체에 등록된 5,626명의 기사를 상대로 설문조사를 하니까 47%, 절반에 가까운 사람이 배달 중에 교통사고를 경험했고 또 평균 2.4의 사고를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법규 위반은 일상사고, 또 날씨가 좋지 않을 때 배달 사고가 대폭 났고, 또 배달 플랫폼 업체나 음식점으로부터 배달 재촉을 받은 적이 대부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달 빨리 하라고 재촉받은 사람의 사고 비율이 그러지 않은 사람의 2배 이상 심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30대가 제일 많고 40대가 그보다 조금 작고 20대가 한 20% 되고 50대는 10%, 60대는 0.9. 그러니까 이 배달은 20, 30, 40대가 젊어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체력 소모와 노동 강도가 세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배달 노동자가 매년 공식적으로만 길거리에서 죽는 거에 지금 한 20, 30건이 되고 있어요. 얼마 전에 폭우 속에 배달 일을 하던 노동자가 사망을 했죠. 그래서 배달 노동자들이 기후 실업급여를 시행해달라, 기상 악화 탓에 일을 못하면 급여의 한 70%를 보장해라 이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비 올 때 배달을 하라 했느냐. 그래서 이 배달 노동이라는 게 이 장마철, 비 많이 올 때, 눈 올 때, 이럴 때는 지약이지요. 기후재난에 취약한 배달 노동자인데, 근데 이 배달 노동자들이 뭐 이 실업급여를 달라, 기후급여를 달라 말을 해도 이들이 근로기준법상으로 노동자가 아니에요.
미국도 비슷한 입장이에요. 그래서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이들은 또 꼭 배달하다가 사고 나는 것뿐만 아니라 극한 기후, 폭염 이런 쪽에서 일을 하다가 온열 질환이나 건강 이상을 느꼈다라는 말을 대부분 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은 이런 배달 플랫폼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하면 안 했지 배달 노동자들을 자기 회사 소속 노동자들로 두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배달 노동자들 일부가 자신들의 구생 복지를 갖다가 개선하라고 요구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 9년째 배달을 했지만은 근로계약서를 작성한 것이 전무하다. 구두계약으로 퉁치는 대행업체, 배달 사고에는 나몰라라. 그래서 이 보험료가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높지만은 이것도 다 개인 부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9년째 배달 기사를 했던 한 20대는 최근에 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못 된다. 돈을 덜 벌더라도 안전한 직장에서 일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배달 일을 그만뒀대요. 9년간 배달 노동을 하면서요, 10곳에서 일을 했는데 근로계약서를 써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배달은 개인 사업자 지위라서 당연하겠니 생각했는데 근로계약서 없이 근로를 한 것이 위법이라는 사실을 최근에 그만둔 뒤에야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배달 노동자 절반 이상이 특정한 계약을 맺지 않고 그냥 구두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계약서 쓰자고 업주한테 요구해도 번번이 거절당했다. 구두 형태로 고용보험, 산재보험 들어준다 했는데 사고당하니 산재보험 처리가 거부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지금 사회에요, 식당에 요리사를 300만 원 준다 해도 주방 알바를 못 구하고 있다. 그래서 대부분이 요리사들 상당수가 요리사 하면서 배달 음식 나르는 배달 기사들을 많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배달하겠다고 그만둔다는 겁니다. 최근에 한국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요식업계 등에서 이 구인난이 전부 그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배달 노동자들로 전환이 되어서 심지어 치킨집 같은 경우는 점포를 열고도 직원을 못 구해서 문을 닫은 업체가 많다는 거예요. 자, 산재보험을 개선한다고 재작년에 법이 통과됐지만은 그것도 또 의미가 없어요. 보험료 부담의 주체가 기업 근로자가 반씩 내야 되는데 어디 소속으로 볼지가 정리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최고의 배달 기록을 내고 숨진 전씨. 그런데 한때 배달로 2200~300만 원 벌었다는 기사가 이제 포털 사이트에 올라왔고 여러 언론들이 이걸 갖다가 보도를 하면서 제목이 배달 기사 수입이 의사급이다, 의사만큼 번다, 의사 안 부럽다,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배달업계 종사자들하고 통화를 해보면 산술적으로는 1,300만 원까지 벌 수 있다. 어느 업계든 상위 1%가 있고 저건 0.1% 넘은 단계인데 저렇게 하려다가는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도 월 700만 원 버는 기사를 봤는데 그 친구 휴대폰 두 개로 쿠팡과 배민 두 군데 일을 동시에 하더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2015년쯤 우리나라의 배달이 괜찮은 직업처럼 취급되고, 자, 당시 최저임금 5,500여 원보다 배달기사들이 시간당 평균 7,000원을 받아서 괜찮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월 700만 원 벌었던 사람들이 또 나오고 했어요. 자, 그러다가 코로나 이후에 배달 플랫폼들이 경쟁적으로 금품을 살포하면서 배달기사가 1,300만 원까지 벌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기도 했지만은, 심지어 배달 외식업 사장들은 그런 기사들을 여러 명 목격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런 식으로 돈을 벌려면 새벽 1시까지 일하고 아침에 일찍 나와서 일하는 생활을 반복해야 가능한 거란 거예요. 하루에 70건에서 100건까지 배달하고 물 마시는 것도 아까워서 배달 조끼에 붙어있는 주머니에 호스를 연결한 우유팩을 두고 마셨고, 화장실 가는 시간을 줄이고자 수분 섭취도 최저로 했고, 빵이나 삼각 주먹밥으로 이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먹었고, 그래서 한번 말 위에 오르면 열흘을 말에서 안 내려오고 자고 먹고 산다라는 현대판 몽골 기사들 같은 입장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성실과 쉬지 않는 무한대의 노동에다가 눈치, 그리고 잔머리까지 이제 길눈도 밝고 판단력 이런 걸 운동신경 다 갖춰야 이 단계까지 가는데, 대다수는 그거 꿈꾸고 가다가 몸 다치고 얼마 하지 못하고 끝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우리 소비자들이 배달 기사들이 배달 올 때 얼마나 땀을 뻘뻘 흘리고 고생을 하는가 하는 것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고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반드시 배달을 하면 어느 순간에 사고가 나요. 내가 잘못 안 해도 누가 와서 들이받아요.
또 오토바이라는 게 워낙 위험한 수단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한테는 외상도 안 준다 그랬죠. 자, 눈 비가 와도 어지간하면 일해야 되고, 또 도로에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달 노동의 전설이 이번에 사망을 했는데요. 우리가 그걸 보면서 이 배달 노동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다. 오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다. 누가 돈 많이 벌었다 해도 그 사람은 자기 몸을 갉아먹으면서 한 거다. 즉 정상적인 노동 환경이 아니다. 막장의 직업이다라는 걸 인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청년들이 배달한다고 공장도 안 가고 험한 노동하느니 배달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 많은데 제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배달 오래 하면 갑니다.